안녕하세요. 뉴질랜드 헬렌입니다. 새해를 맞이한 지 얼마 안 된 듯한데 벌써 5월에 접어들었네요. 5월엔 어린이날도 있고 해서 이곳에 다양한 놀이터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다니다 보니까요, 놀이터도 동네마다 조금씩 다 다르게 특색이 있더라고요. 어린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과 이 동영상을 같이 보며 다른 나라의 놀이터 분위기를 즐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이번엔 또 뭐 해줄까 하고 즐거운 고민들 하고 계시죠? 이곳 뉴질랜드에는 어린이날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아, 여기는 아이들의 천국이어서 매일매일이 어린이날인데 따로 어린이날이 왜 필요하겠냐고들 말씀하십니다. 저는 한국과 뉴질랜드 양쪽에서 다 아이들을 키워봤고 10여 년을 아이들 가르치는 일에 종사해본 경험도 있고 해서요. 이번에 놀이터 영상을 만들면서 어린이들 교육에 대한 저의 이런저런 생각을 여러분과 나누어 볼까 합니다. 한국 부모님들의 강한 교육열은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그러다 보니 여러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인들도 많고요. 그렇게 제2의 누구로 키우고자 하는 욕망 때문인지 특히 요즘은 아이를 낳기가 무섭게 아이들 교육을 위해 전투태세가 되는 젊은 부모들도 참 많이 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환경과 여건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한국의 현실이 어떻다는 둥, 요즘에 교육 흐름이 어떻다는 둥 하며 처해 있는 현실에 불만을 드러내며 외국으로 유학을 당연히 보내야 한다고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영어의 중요성 때문이겠지만 그렇게 조기 유학이 열풍이다 보니 특히 이곳 뉴질랜드는 공기 좋고 살기 좋고 무엇보다도 아직은 안전하다는 이유로 정말 많은 유학생들이 몰려옵니다. 엄마랑 같이 조기 유학 오는 소위 기러기 가족들도 아주 많고요. 제가 가게를 할 때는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났고 본의 아니게 이런저런 교육 상담도 더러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제가 한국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던 오래전이나 지금이나 정말 많은 한국 부모님들이 시대적으로 교육의 유행만 다를 뿐이지 어쩜 그렇게도 똑같은 생각으로 아이들을 키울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남들과 다르거나 남들이 하는 걸 안 하면 뒤처진다고 생각하고 어떻게든지 소위 남들처럼 아이를 키우기 위해 혼신을 다하는 듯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부모 노릇 잘하고 있다고 스스로 믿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특히나 아이들의 교육이 곧 미래라고 굳게 믿는 사람이고, 물론 제 아이들을 낳고 키우며 아이들 교육에 누구 못지않게 신경 곤두세우는 사람이기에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저는 저의 생각과 소신이 좀 달라서 남들처럼이 아닌 저만의 방법으로 아이들을 키웠는데요. 아이가 둘인 저는 두 아이의 개성도 취향도 성격도 다 다르다 보니 같은 방법으로 아이를 키우기보다는 두 아이 각각의 특성에 맞게 서포트를 하며 키웠습니다. 이렇게 둘만 해도 교육 방법이 달라지는데 어떻게 한국의 부모님들은 이 집이나 저 집이나 아이들을 다 똑같은 틀에 집어넣고 다들 좋다고 믿는 그 같은 프로그램대로 아이들을 기계 돌리듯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둘 다 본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전문직을 갖게 되다 보니까요. 가끔은 아이들을 어떻게 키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대답은 늘 한 가지입니다. 저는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겠다라던가 무엇이 되면 좋겠다라던가 그런 생각이나 계획을 한 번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열정적으로 정말 저의 모든 걸 걸고 한 것은요, 오직 한 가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아이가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어떤 유형의 성격인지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 아이만의 특성을 찾아내서 아이 스스로 본인이 원하는 걸 원하는 시기에 망설임이나 두려움 없이 즐겁고 보람되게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저 스스로가 공부하는 자세로 살며 그 모습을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보며 크도록 하자는 것도 저의 교육관입니다. 그렇게 저의 아이 키우는 방법에 준해 본다면요. 국가의 교육 시스템이나 사회적인 환경이 아이들이 원하는 걸 하는데 전혀 걸림돌이 될 것도 없고요. 굳이 다른 애들이나 형제 간에도 서로 비교할 이유도 그럴 필요도 없더라고요. 저의 아이들 교육에 대한 소신은 그렇지만 저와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많은 분들은 마음에 들지 않는 정치나 교육제도로부터 벗어나고자 외국으로 많이 유학을 보내고 있고, 못 보내는 부모는 자식들에게 미안해하기도 하고 그것이 한국의 현실인 듯 합니다. 그러다 보니 뉴질랜드는 교육에 좋은 나라라고 유학 또는 이민도 많이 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민을 오거나 유학을 보내거나 한 가정들이 과연 여기 시스템에 만족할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음에 의아하기도 했는데요. 여기도 아니네 하며 캐나다로 가고 거기도 아니다 싶어 역시 미국을 가야 돼 하며 미국으로 갔다가 결국은 다시 뉴질랜드로 돌아오는 가정도 심심치 않게 듣고 봅니다. 악기를 전공하게 하려고 모든 열정을 쏟던 어떤 한국 가정을 제가 가까이서 본 적이 있는데요. 7년을 여기서 살면서 그 아이는 가족 여행은커녕 그 많고 많은 이곳 공원이나 놀이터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는 사실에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한국에서 하는 식으로 학교 끝나면 수학이나 영어 학원을 가고 악기 개인 레슨을 또 받아야 하고 그리고는 늦게까지 연습을 해야 하고 이 가정뿐만이 아니라 많은 유학생들이 학교 근처에서만 살면서 시내만 다니고 한국 음식점만 다니고 여기 여행을 다니며 경험을 하는 대신에 방학 때마다 한국을 다녀오고 그렇게 이 나라의 문화나 자연을 즐기지 못하며 유학 생활을 하는 학생들이 많음에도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불평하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와서 그런 방식으로 키우고 살고 있는 걸 보면서 여기를 왜 왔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은 힘들고 싫은 것을 피해서 겉만 보고 쉬워 보이는 길을 택해서 소신 없이 살아가는 듯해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한국에서 살면서도 아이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고 자연을 느끼게 하면서 정책이나 여건을 불평하는 대신 아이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제대로 잘 살 수 있도록 소신을 갖고 뒷받침하는 정말 대단한 부모님들도 아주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말은 즉 어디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가 정말 중요한 게 아닐까요? 소신이 부족한 부모님들이 결국은 환경을 탓하고 교육 시스템을 탓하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만 한다고 자기 합리화시키며 다들 그렇게 같은 방법 속에서 남들과 비교하며 힘들게 자녀 교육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제가 고양이도 두 마리를 키워보니까요. 동물도 특성과 취향이 다 다르더라고요. 하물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이렇듯 다 다른 아이들이 다 같은 목표를 향해 한 구멍으로 들어갈 필요도 다 같은 방법으로 살 필요도 없지 않을까요? 심지어 부모가 100% 책임져야 하는 아이들의 인성교육조차도 시대 탓하며 현실을 탓하며 책임 회피하려는 부모들도 어렵지 않게 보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정말 똑똑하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많은 걸 다 갖춘 20대 중반의 한 친구를 만났는데요. 자신감 넘쳐 보이는 이 친구는 문득문득 밀려오는 우울증 비슷한 감정 때문에 왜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도 가끔씩 든다며 상담을 요청해 왔더라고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린 시절 늘 돈에 우선순위가 매겨진 부모로부터 진정한 사랑을 받지 못했고 사이가 좋지 않은 부모님의 모습 속에서 우울하게 자란 것이 큰 상처가 되어 지금은 부모님들도 미안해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린 시절의 아픔이 순간순간 밀려와 이 친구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모든 고통은 배움의 또 다른 이름이기 때문에 우린 그걸 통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 부모님은 단지 그런 악역을 잠시 맡았을 뿐임을 알려주며 부모님을 원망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이야기를 해주었더니 놀라면서도 아주 편안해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부모님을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지며 눈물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한 케이스는요. 끝도 없이 자식에게 금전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더할 나위 없이 퍼부어주고도 늘 자식들한테 더 주지 못함에 미안해하는 부모님들도 의외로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은 만족을 못하고 감사할 줄도 모르는 걸 보면서 물질로 아이들을 망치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런 비슷한 상담을 연령이나 인종 상관없이 참 오랫동안 여러 번 하다 보니까요. 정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어느 나라, 어떤 환경에서건 우리 부모들의 제대로 된 소신 있는 양육법인 것 같습니다. 많은 어른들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이 불안하게 보낸 어린 시절에 그 근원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의 역할은 단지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돈 대주고 첨단 정보를 찾아서 그 새로운 정보의 유수풀장에 아이를 떠밀어 넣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정으로 아이들이 행복하려면 부모가 우선 안정되고 사랑하고 배려하며 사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게 최선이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조금은 자연스럽게 타고난 소질을 발휘하며 살 수 있게 지켜봐 주는 거라고 봅니다. 대자연을 통해서 우주를 느끼게 하며 키우다 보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인류에 도움이 되는 정말 인간다운 인간으로 아이들이 성장할 거라 믿습니다.
좋은 것이건 안 좋은 것이든 간에 가르쳐서 배우는 것은 머리로 이해하지만 눈으로 보면서 피부로 느끼면서 배우는 것은 잠재의식에 저장이 되어 좋은 것은 소신으로 나타나고 안 좋은 것은 고통으로 나타나서 그것이 곧 우리의 삶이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에 아이들에게 무엇을 해줄까를 생각하는 대신에 아이들에게 무엇을 보여줄까를 더 많이 생각하고 부모님들 스스로가 자기 성장을 위해 책도 읽고 자연을 느끼며 한치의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고 진정성 있게 그리고 말로가 아닌 소신 있는 행동으로 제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준다면 특별히 아이들을 교육이라는 이름하에 잔소리할 것도 없이 그대로가 본보기가 되어 자연스럽게 교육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헬렌의 마음 한 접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어린이날을 맞이하며 아이들에게 선물로 대신 표현하는 사랑이 아닌 진정한 사랑이 듬뿍 담긴 마음 한 접시씩 아이들과 나누는 그런 어린이날이길 바랍니다.